저도 처음에는 앵알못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갈라코카투, 미첼코카투, 서퍼크레스티드 코카투를 키우는 중대형 앵무 breeder가 되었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꿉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도 갈라코카투 앵무새를 키울 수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앵무새의 수명을 늘리는 식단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워낙에 앵무새의 종류가 다양하죠? 소형 앵무인 유리 앵무부터 대형 앵무인 청금강까지 크기도 종류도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따라서 각 종에 맞게 식단을 추천드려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키우는 갈라코카투 앵무새의 식단에 대해 알아볼게요. 갈라코카투 앵무새의 식단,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첫째, 야채와 과일. 비타민, 미네랄, 엽산, 아미노산 등 다양한 영양소를 얻기 위해 싱싱한 야채와 과일을 반드시 먹여야 합니다. 앵무새는 사람이 먹는 대부분의 과일과 야채를 먹을 수 있는데요. 앵무새가 먹을 수 있는 야채는 상추, 양상추, 파프리카, 당근, 고추, 브로콜리, 애호박, 단호박 등이 있고요. 과일은 블루베리, 딸기, 멜론, 오렌지, 바나나, 포도, 사과가 있습니다. 단 사과의 씨앗과 아보카도는 독성이 있어 절대 먹이지 않습니다. 둘째, 콩과 새싹입니다. 근육 조직 발달에 필수인 단백질을 얻기 위해 콩과 새싹을 반드시 먹여야 합니다. 콩은 완두콩, 서리태, 강낭콩, 병아리콩 등이 있는데요. 시중에서 산 콩은 딱딱하니 스물네 시간 정도 불려주면 딱 좋습니다. 새싹은 밀, 보리, 녹두 등을 싹 틔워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셋째, 알곡과 펠렛. 탄수화물과 지방을 얻기 위해 알곡을 반드시 먹여야 하는데요. 비만에 취약한 갈라코카투의 특성에 맞게 가급적 지방 성분이 많아 살이 찌는 해바라기씨, 호박씨 등은 피하는 게 좋고요. 밀, 수수, 보리, 귀리, 카나리아 씨드 등을 먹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기본 영양소를 골고루 채워주는 펠렛 모이를 먹여야 균형 잡힌 영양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펠렛을 선택할 땐 원료와 생산지를 엄격히 따져 품질이 좋고 기호성이 좋은 제품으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칼슘과 미네랄을 먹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갈라코카투, 잡식성 앵무새답게 정말 많이 먹죠? 요약해드릴게요. 하루 동안 야채와 과일, 콩과 새싹, 펠렛과 알곡을 적당한 양으로 섞어주세요. 쌀밥만 먹으면 지루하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매일매일 다양한 식단을 구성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식사를 제공하는 시간대를 살펴보고 안녕 앵무에서 갈라코카투 앵무새에게 실제로 어떤 식단을 제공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다음 영상도 준비했으니까요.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